안녕하세요. 신앙이야기의 신덕식 목사입니다. 오늘 신앙이야기 10번째 시간에는 헌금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헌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시험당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헌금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헌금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헌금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돈을 헌금이라고 이야기하지요. 또 물건 다른 것을 드리는 것을 헌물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이 헌금이라는 이 자체가 어떻게 해서 헌금이 생기게 됐느냐 하면은, 구약시 그 시절에는 하나님 앞에 나가려면은 제물을 들고 나갔지요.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 앞에 드리면 제사장이 그 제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러한 제사법이었죠. 그것이 이 시대 신약에서는 교회마다 일일이 예물이 짐승을 잡아서 아니면 곡물을 들여서 할 수 있는 입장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헌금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헌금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헌금에도 종류가 많죠. 많은데 먼저는 주일 예물, 즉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3장 15절에 보면은 제사를 드릴 때 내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이 헌금이란 자체가 금액은 상관이 없죠. 내 형편에 따라서 그렇게 드려지는 것입니다. 헌금이 없던 그 어려운 사람들은 또 무엇을 드렸습니까? 하나님 앞에 밀가루, 요즘으로 말하면은 밀가루택이지요. 쌀을, 그래서 요즘으로 밀가루가 그 가루를 이야기하면 쌀로 비유하면은 이해가 쉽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아직까지도 성미라 해서 쌀을 받는 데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미라는 자체가 헌금을 드리지 못하는 분들한테 그 쌀 한 움큼이라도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으려고 드려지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헌금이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려지는 헌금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헌금을 많이 내면 교회에서 무언가 모르게 또 좀 으쓱으쓱 어깨가 올라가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헌금을 드려도 겸손히 낮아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헌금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느냐 안 받으시냐 하는 것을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봉투에 헌금 여기 있습니다 하고 갖다가 넣어드리면 하나님이 다 받으시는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이래서 이 헌금에 대해서 영적인 분별력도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헌금은 받으시는 헌금이 있고 받지 않으시는 헌금이 있지요. 그것은 창세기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예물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가인은 하나님 앞에 곡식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고, 아벨은 자기가 가지고 기르고 있는 양 중에 새끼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많이 이야기합니다. 가인의 헌금은 곡물이라서 안 받았고 아벨의 헌금은 뭐라 합니까? 어린 양의 피를 하나님이 받으신 것이다. 그러한 의미가 아니에요. 그 뜻이 아니라는 그 자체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은 왜 가인의 헌금은 그 제사에 드려지는 헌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헌물은 받았는가? 그것은 양을 드렸고 곡식을 드려서 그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드려지는 그 예물이 믿음으로 드렸는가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성경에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은 가인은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다 하는 그 말씀 자체의 의도가 나오지요. 아벨의 헌물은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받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 반대말은 가인의 예물은 받지 않은 것은 믿음 없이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삶에 실천하며 사는 것이 믿음이지요. 하나님의 이런 말씀 저런 말씀 하실 때 내가 그 말씀대로 살지 않은 사람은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야고보서 2장 17절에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했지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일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자는 믿음이 있는 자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는 믿음이 없는 자지요. 그래서 그 드려지는 예물이 어린 양이라서 받고 곡물이라서 안 받는 그런 게 하나님이 아니시지요. 레위기에도 보면은 형편에 따라서 새도 잡아가 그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가루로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나 형편이 되는 사람은 양도 잡고 소도 잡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과부의 두 렙돈, 그것은 온전한 믿음으로 드리는 그 돈을 금액이 많고 적은 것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때문에 그 과부의 두 렙돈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은 어떤 마음으로 드립니까? 그저 하나님께서 드려라 하니까 드려집니까? 그것은 아니에요. 왜 아니냐? 내가 예물 드리다가 시험 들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떠나게 되면 차라리 안 드리는 게 낫지 않습니까? 내 믿음이 자랄 때까지. 우리가 대부분 보면 그렇습니다. 주일 헌금은 금액이 작으니까 너도 나도 형편되는 대로 그냥 드립니다. 그런데 문제가 어디에서 생깁니까? 11조에 대해서, 헌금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고 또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한 분 그랬답니다. 집사가 됐으면 당연히 11조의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왜 집사로서 11조 예물을 드리지 않느냐? 그 말씀 자체가 틀린 건 아니에요. 직분을 받은 자가 드려야 되는 건 맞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직분자라도 내가 시험에 들 정도의 그 금액이라면 온전한 믿음이 좀 더 자랄 때까지 11조를 좀 보류해둬도 괜찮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그만큼 되지 못하는데 11조를 못 드리다 보니까 옆에서 그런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시험받아서 교회를 그만두게 된다면 11조의 예물로 인해서 그 한 영혼이 실족하게 된다면 그 믿음이 자랄 때까지는 11조를 보류하라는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11조를 드리고 10의 2조라도 드릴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이 될 때는 하지 마라 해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이 헌금에 대해서 율법적으로 잣대를 들이대다 보니까 한 영혼이 실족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은 맞는데 그 말을 강조해서 한 영혼이 예수를 안 믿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안 기뻐하시겠습니까? 저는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10의 1조 때가 되면 다 드리죠. 11조 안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십니까? 11조의 예물은 교회와 또 목회자들과 주의 종들 그리고 교회에 연관된 모든 부분에 구제와 봉사에까지 쓰도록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법으로 무조건 내라. 그 믿음이 아직 그렇게 자라지 않았는데 내라고 하면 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또 한 분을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도 교단을 인정받는 그 큰 교회에 안수 집사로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때가 되니까 장로를 취임하는데 장로 임직이지요. 임직하는데 그 조건이 뭐냐 하면은 매달 11조를 꼭 드리고 그것이 기록에 남기는 거지요. 그리고 장로를 임직받는데 거기에 헌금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 들어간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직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직분에 하나님은 그를 불러서 직분을 주라 하는데 직분 받는데 2천만 원, 3천만 원. 그럼 돈 없는 사람은 직분 못 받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11조, 그분이 11조, 돈에 그분은 좀 집착하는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11조 내는 게 아까워서 그 교단을 떠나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걸 봤습니다. 그런 분에게 장로 직분을 준다고 이야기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그 큰 교회에서 은혜는 받았는지 몰라도 사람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예배를 드린 자는 당연히 사람이 변화를 받아야 되지. 집사에서 장로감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면 당연히 그 사람은 몇십 년 예수를 믿었으니까 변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돈에 집착하고 있는데 그런 분을 장로로 세우니까 장로 취임비에 2천만 원, 3천만 원 이야기하니까 결국은 그 교회에서 도망을 가서 다른 교회에 이곳저곳 기웃기웃하면서 남은 여생을 사는 걸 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11조를 기준해서 어떻게 직분에 그것을 연관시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11조라는 것은 어느 정도 자신의 믿음과 연관된 것이지요. 내 믿음이 되면 11조 이야기 안 해도 냅니다. 제가 저의 교회에서 초신자가 왔었는데 아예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헌금 이야기하지 않아도 초신자들이라도 헌금에 대해서 다 압니다. 여기저기 들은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감사 예물은 모르죠. 주일 예물도 겨우 드리는 그러한 사람이었었는데 한 1년 가까이 되니까 은혜 받으니까 목사님 제 11조 드리면 안 돼요? 그 마음에 그렇게 와닿거든 드리라고 그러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헌금이라는 자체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이 되어야 헌금을 내는 거지, 억지로 헌금 내라 해서 헌금 가지고 다 어떻게 하실랍니까? 큰 교회, 대형 교회 그렇게 많은 헌금 다 받아가지고 여러 군데 크기야 많이 쓰이겠죠. 그러나 이 헌금 강요 자체는 좀 제가 생각할 때는 기다려주는 것이, 믿음이 자랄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것이 옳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감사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전부 따져보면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감사를 느끼지 못하는 분에게 감사를 강요하면은 그 감사가 예물이 온전히 드려지겠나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한 분을 이야기 들어보니까 예수를 잠깐 믿다가 몇 개월 정도 믿다가 그만두고 집에 있는 분을 또 어떤 분이 다시 그분을 전도해서 교회에 데리고 갔답니다. 개척교회인데 그 교회에 가서 며칠 나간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때가 마침 성탄절이 가까우니까 그 성도에게 당신에게는 성탄절 준비에 무엇을 하나 맡아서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믿음도 없는데 그런 얘기하니까 그분이 그 길로부터 교회 안 나가고 지금은 절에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목회자들께서 좀 하나님께 의지하지 왜 자꾸 사람한테 의지하느냐, 저는 그것이 참 답답합니다. 성탄절 준비 안 되면 안 하면 되잖아요. 성탄절 준비 안 했다고 하나님 난리 치십니까? 아니잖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중요한 거지. 또 그것도 형편이 되었을 때 서로가 자원해서 주일 헌금이나 11조 헌금이나 감사 예물이나 다 내가 자원해서 드리는 그 헌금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죠. 율법적으로 구약 시대에는 무조건 다 내라고 하셔서 냈지만은 지금 이 신약 시대는 은혜 시대 아닙니까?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이 돌 맞아 죽을 뻔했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죠. 그러니까 자기 양심에 돌 들고 왔던 사람들이 다 놓고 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죄 있다고 이야기하지 않겠다. 그러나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시대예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구약의 율법에 매여서 옳으니 옳지 않으니 한다면 저는 거기에서 동의하지 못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목회자의 말씀으로 성도가 은혜 받으면 하라 소리 안 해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교회 운영상 힘들고 바쁘겠죠. 그러나 교회가 힘들고 어렵거든 헌금을 강요하지 말고 목회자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면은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꼭 그 교회의 성도가 아니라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헌금 강조 좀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대형 교회에 어떤 교회인가 하면은 헌금 봉투가 종류가 30가지, 40가지라 하는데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 헌금 봉투가 그렇게 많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주일 헌금, 11조 헌금, 감사헌금, 감사헌금 여기에 계절, 절기 헌금도 감사헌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선교헌금이나 구제헌금, 그리고 건축헌금, 이거 해서 결국 봉투가 한 대여섯 개만 하면 다 되잖아요. 그런데 왜 봉투가 그렇게 많고 그 성도 사람 이름 하나 붙여놓고 그 칸에다가 봉투를 꽉 채워놔놓고 시간 시간 그것이 무언의 압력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믿음을 원하시잖아요. 당연히 은혜 받으면 헌금 냅니다. 교회에서 헌금이 필요한 거는 맞아요. 그러나 헌금을 강요하지는 말으라는 것이죠. 가르쳐는 줘야죠. 어떻게 헌금해야 된다는 것. 내 믿음이 온전히 섰을 때 헌금은 드려야 되는 것. 내가 믿음이 헌금을 드려갖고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고 흔들릴 경우에는 차라리 헌금하지 않고 그 믿음이 자라도록 뒤에서 기도해 주는 것이 옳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이라는 것이 선교 헌금, 그리고 구제 헌금, 건축 헌금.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교회는 충분히 운영됩니다. 그런데 웬 그렇게 많은 봉투를 만들어 놓고 1000번째 헌금, 참 우스운 얘기를 합니다. 1000번째 헌금이라 해서 매일 시작해서 1000번까지 헌금을 갖다 내는 게 1000번째 헌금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이 1000번째를 드리고 나니까 그 밤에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다고 해서 내가 이 교회에서 1000번째라는 이야기를 끄집어내죠. 1000번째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 1000마리라는 것이에요. 매달 매일 한 마리씩 드리는 그게 아니고 그 개념 자체가 틀렸죠. 그래서 그걸 하고 나면 1000번째를 하고 나면 솔로몬처럼 만나 주실까? 내가 간절히 기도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그러한 쪽으로 맞춰서 그 1000번째를 드린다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1000번째에 대해서도 바르게 가르쳐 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1000번 그 헌금을 드리는 게 1000번째의 헌금이 아니지요. 단번에 드려도 1000번 드릴 거를 한참에 다 드릴 거죠. 하루에 한 마리씩 드린다면 그러한 삶을, 그러한 그 헌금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헌금은 강요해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이 한다고 덩달아 따라 해서도 안 됩니다. 헌금이라는 것은 내가 온전한 믿음에 섰을 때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서 헌금하시면 됩니다. 교회가 어렵다고요? 그것은 교회와 하나님 관계이지 성도가 어떻게 중간에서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개척교회 어려운 것, 그것은 하나님과 그 목자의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그 헌금에 흔들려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헌금이 적게 내서 아이고 교회 어떻게 운영되겠냐. 하나님이 운영하시지요. 교회를 인간이 한다면은 그 교회 힘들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나타납니까? 아니에요. 교회가 한번 보세요. 개척교회 어렵다고 힘들 때 어떻게 합니까? 목자나 성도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지요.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성도나 목회자들의 지갑이 두둔하면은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내 생각대로 계획대로 해버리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그래서 간절히 찾는 개척교회에서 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헌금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는 못 드렸지만 대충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줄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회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함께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